네, 닥소보다 좀 스피드합니다. 빨라요. 아, 요즘에 너무 많이 죽는 것 같아.
Good hunt. Very well.
87,000, 99,000.
Farewell, good hunter. May you find.
87,000과 99,000.
Gammon. Very well.
그러니까 등불간 저것 좀 해두지. 아니 솔직히 말해서 그냥
Farewell, good hunt.
등불간에 이동을 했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해줘도 됐잖아요. 귀찮게 씨. 인형이 예쁘니까 다 용서해줄 수 있다고? 어디를 갈까? 우딸. 우딸, 로가리우스. 벌레 이벤트 못 봅니다. 볼 수가 없는 게 그거 한 회차에서 보려면은 저걸 해야 돼요. 벌레 5마리를 모아야 되는데 루드비랑 로렌스를 그 발트르가 소환된 상태에서 잡아야 됩니다. 소환된 상태에서. 게다가 그 사냥꾼들도 일일이 다 죽여야 되고. 공략 올라갈 테니까 그걸 보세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거 저기 때는 안 돼요. 아미그달라, 로가리우스, 우딸. 우딸부터 갑시다. 우딸. 벌레 나눠주는 게 가능해요? 아니요, 2회차. 근데 지난번 플레이 때 저걸 하나도 안 죽였으니까 지금 벌레가 5개 얻을 수 있습니다. 5개. 아니요, co-op으로 보스 잡으면은 제가 다른 분 3개 저기 가서 할 수도 있긴 한데 하나 주었네. 하나. 하나 갖고 안 되지. 벌레 이벤트가 뭐냐고요? 발트르라고 그 금단의 숲에서 나오는 녀석이 있는데 그 녀석이랑 맹약 맺고 나서 서약 아이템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서약. 그냥 대충 그런 느낌. 보상은 그 발트르가 끼고 다니는 투구.
딱히 뭔가 대단한 거 없어요. 특별히 얻을 만한 가치가 있진 않습니다. 네, 발트를 7회차 캐릭으로 싸워봤는데 많이 좀 세더라고요. 겁나 세. 이번에도 꼼수가 통할 것인가? 아, 미친. 루머는 어디까지나 루머죠. 그냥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기다려야지 뭐. 안 된다. 나한테 달려와. 달려와. 아. 다시. 이렇게 한 다음에 다가가면은 가까이 와 있을 수도 있어. 패링 타이밍 잘 맞추긴요. 아까 전에도 그래서 죽었는데. 아, 오! 아, 안 닿네? 이게 저거 장송으로 날려서 안 닿는구나. 아빠의 공간포는 뭐죠? 아빠의 공간포? 데드 스페이스? 아미그달라종 8 괜찮습니다. 보스 잡을 때 좋아요. 아, 보스 잡을 때란다. 쫄 잡을 때.
아니, 이런 미친. 아, 조금만 더 다가오지. A1 엉덩이요? 잘 만들었겠죠 뭐. 아, 왜 뒤로 와? 야, 앞으로 와야지. 아, 예, 무기 데미지가 부족해갖고. 아, 제발. 아, 더 이상 안 오나 이제? 아, 이거 장송으로 근데 치는 것도 다가와야 치는데. 아, 한 번만 더. 딱 한 번만 더. 문 열면 파괴되는 이벤트라도 있냐고요? 아니, 지금 문을 못 열어요. 아, 이거 얼마나 귀찮은데. 다시. 아니, 이런. 아이. 와, 안 죽었어. 됐다, 됐다, 됐다. 자, 됐네요. 날리지 말고 일반 공격. 일반 공격은 이렇게 휘두릅니다. 강공격은 차지는 아예 그 좀 멀리 잡고 휘두르고, 그냥 하면은 짧게 휘두르고, 차지만 돼요. 차지만. 안 그러면 안 맞아요. 야, 그게 그렇게 간단한 방법이었으면 이미 했지.
설마 그걸 몰라서 그랬을까? 안 그러면 이거 구하기가 좀 귀찮아요. 지금 왔다 갔다 거려야 돼갖고. 설마 여기까지 나올까? 안 나오네. 샹들리에 맞으면 죽냐고요? 안 죽을걸요? 데미지 입는다고요? 데미지만 입죠? 죽을 정도는 아니고. 닥소 1회차 주술사인데 스탯 어떤 식으로 해야 되나요? 지신 40에 생명력이랑 지구력은 그냥 적당히 그 본인 기량에 맞춰서. 여기 왜 왔지? 아, 환약. 그거랑 또 뭐 있더라? 나머지 스탯은 집중력. 집중력은 한 25쯤? 아, 모자르네. 6개만 더 했으면 되는데. 유튜브에 생수나 쓰는 영상 있냐고요? 없습니다. 생수나 자체를 안 했어요. 불보는 플래티넘 따는 거 되게 쉬워요. 특별히 서양 노가다 같은 거 없고 그냥 무기만 다 모으면 되고, 엔딩 트로피는 꼼수 써서 하면 되고, 힘이랑 기량이요? 기량은 조금 찍어주면은 캐스팅 속도가 빨라지긴 하는데 굳이 안 찍어도 상관없습니다. 성배는 가야 되는데 그건 노가다 저긴 또 아니니까 어쨌거나 할만하죠. 저는 근데 똥개는 별로 패턴이 좀 단조로워갖고 괜찮았는데 오히려 다른 성배 쪽에 피아주가 좀 많이 무섭더라고요. 그거랑 거인.
야남이요? 좋아, 가자. 너무 빨리 썼다. 자, 모아서. 왜 안 맞아? 누구냐? 얘구나. 왜 벌써 변신해? 아, 얘 50% 돼야 변신하는 거 아니었나? 아, 50%도 안 되는데 벌써 변신을 해. 낫 버리고 그냥 칼모드로 죽이자. 본체 많이 때리면 아니라 60%대 변신하나봐요. 60%대.
오랜만에 하시니 쉬어가는 보스에도 썰리는, 헤헤.
누가 얘를 쉬어가는 보스라고 해요. 멜로디 어? 띵띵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내 실력을 보여주지.
오늘 정말 마조스틱한 하루네요.
너냐? 목을 내놔라. 아우, 딱 한 방만 더. 됐다. 누가 얘를 쉬어가는 보스래. 아니, 톱단창으로 잡으면 쉬워요. 톱단창 아니면 성검이나 찌르기 같은 거 이용하거나 이걸로 잡거나 그러면 쉬운데, 안 그러면은 어려운 보스입니다. 누가 쉬운 보스래. 아, 근데 남모드 너무 안 좋아. 야, 간지를 위해서 좀 썼는데 너무 쓰레기 같아. 자, 간다. 오케이. 아, 근데 유지가 안 된다. 저 갈 때까지 전혀 안 된다. 하나도 안 된다.
아우, 얘 알았어. 오랜만이다.
이 남정네야. 어딜 돌아다니다가 이걸 보는 거야.
오! 네, 멜로디트님 1,000원 후원 감사하고, 사모님님 하니까 이상하잖아. 네, 본 실력을 발휘하겠어. 망할 진짜. 피한약도 끝났어. 아, 이거 생각보다 좀 더 길구나. 오랜만에 본 아내를 때린다고요? 당신들이 우리 부부의 일을 뭘 알아. 오, 예. 아, 나 댓글보다 또 빠질 뻔했네. 에이, 설마 이러다가 죽을까. 오. 네, 지금쯤에 한번 먹어둬야지. 아, 미친 꼈어. 아, 미친! 야이!
깜짝아. 아, 위험했다. 정말 위험했다. 아, 어찌됐든 원트.
당신 말야. 마레다랑 원일이라는 화랑년하고 놀아났다며. 날 두고 이러기야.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우리 자식 꼴뚜기들도 내버려두고. 원. 망. 핫. 다.
네, 유비리에타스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Gamina. Very well.
야, 치유력 40만 찍으면 돼, 40. 로가리우스 보러 가죠. 금단의 숲 가야 되네. 2회차입니다. 2회차. 아니요, 플스 그냥 부활했습니다. 어제도 그렇듯이 잠깐 간혹 좀 오류를 잘 뿜긴 하는데 탯줄이요? 지금 2개요. 니어 1회차 엔딩 보려면 얼마나 걸려? 니어? 예토전생 시키는데 뭘 제물로 썼냐고요? 미친나, 왜 여기로 왔냐? 뭘 제물로 썼냐? 아, 드립이 생각 안 나네. 인간성이요? 인간성은 이미 없는지 오래고. 중간중간에 밥 먹으면서 하니까 5시간이요? 혹시 햄최 몇? 아니지? 그래, 햄최 몇? 햄버거 최소 몇 초 만에 먹어요? 오. 메인만 돌리면 4-5시간? 초단이겠죠. 아니, 밥 먹으면서 쉬엄쉬엄 하는데 4-5시간이라니.
대부분이 아, 왜 여기서 인사를 하냐고 이 사다리에 대한 무슨 경배 같은 걸 하고 있어. 피최면? 4조각. 4조각. 네, 3조각 이상 먹으면 좀 그래. 니어 근데 맵 뜨지 않아요? 위장이 작다고요? 작은 편이죠. 하지만 제게는 남들에게 뒤지지 않는 꾸준함이 있습니다. 4조각 도미노 라지. 4조각 먹으면 너무 속이 그래. 3조각이 딱 좋아요. 3조각. 왜 일로 왔냐? 니어에서 아담 보스 잡으러 갈 때 밑에 로봇들 뭐하고 있는지 잘 보세요. 왜요? 혹시 분가분가라도 하고 있나요? 아니야. 그게 아싸! 오케이. 계몽이요? 62. 아마 그 계몽을 물어본 게 아니긴 할 것 같긴 한데 그냥 60이라고 하죠. 수이요? 아니 근데 아담 보스라며. 아담. 아담 보스인데다가 니어의 그 특성상 생각나는 게 이거밖에 없어. 아니 근데 분가분가가 뭐가 어때서요? 아니 솔직히 그게 추한 게 아니잖아요. 문제되는 게 아니지. 그냥 그 단어 자체가. 그럼 성교육은 하지도 말아야지. 그런 추악한 교육을 어떻게 저기다 하겠어요. 레플리칸트요? 레플리칸트 3. 그거 근데 한글화 안 됐잖아요? 아니 내가 얼마나 뭘 추하게 표현을 했다고.
오, 쩐다. 자, 세 개째. 불본 안 무섭다고요? 전 겁나 무서웠습니다. 난 진짜 솔직히 어려운 것보다도 블본은 너무 무서워갖고 진행을 제대로 못했어요. 너무 무섭더라. 워킹데드는 무서웠나? 워킹데드는 워낙 슬픈 게 많아가지고. 아, 저는 야남 막 구시가지 같은 데에서는 막 늑대 막 끼액끼액거리는 것도 무서웠고, 데드스페이스 해본 적이 없습니다. 바하 7이요? 언제 하냐고요? 바하 7, 바하 7, 바하 한 8 나올 때쯤? 아, 아이템. 또 핏바위. 아, 이럴 때 얘를 때리면 데미지가 495. 점점 낮아지나? 똑같은데. 이걸 먹으면? 783. 아, 먹은 상태여야만 되는구나. 아, 데미지 증가치 쩐다. 지금 반밖에 안 차있는데 데미지가 거의 2배 가까이 되네요. 2배. 아, 일단 화장실 갔다 올게요.
아, 무슨 큰 거 아니거든요. 됐고. 카이너스트. 그래. 색드립은 제재를 한다고 했는데 이것도 역시 말려야 되지 않을까? 그 부부직 그 드립은 채팅창이 뭐야, 아재가 한두 명인 것도 아니고요. 부직이 금기어가 아니지. 특정 상황에서.